저는 CIT 대표 정승입니다. 저희 회사는 인류가 가장 오랫동안 사용한 구리를 가지고 첨단 아이티 소재로 바꾸는 아이티 소재 전문 스타트업입니다. 저희 회사는 현재 인류가 사용하는 많은 데이터를 적은 에너지로 빠르게 전송할 수 있는 소재를 만들고 있는 기업인데요. 저희는 기존에 있던 기술이 아니라 저희 회사만의 에이에스이라는 기술을 활용해서 이런 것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에이에스이 기술은 네이처라는 잡지에 소개될 정도로 저희 회사만의 유니크하고 엣지 있는 기술입니다. 이번 월드 아이티쇼에 출시하는 제품은 씨이에스와 엠더블유씨에서 혁신상을 받은 돌핀이라고 하는 투명 안테나와 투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기존의 제품들이 사람의 머리카락 두께의 십 마이크로 정도였다면 저희는 이것의 천분의 일 두께인 십 나노미터라는 두께로서 투명성을 확보할 수 있었고, 단순히 투명해지는 것이 아니라 얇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제품 성능을 유지하고 기존 제품보다 뛰어날 수준의 성능을 발휘함으로써 저희가 씨이에스와 엠더블유씨에서 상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의 이러한 투명 안테나를 사용하게 되면은 현재 나와 있는 투명 안테나보다 더 많은 주파수 대역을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정보를 차에서 적용할 수도 있고, 우리가 쇼윈도가 있을 때 지금 단순한 투명 유리라면 투명 디스플레이화해서 광고 영역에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시대가 도래함에 따라서 아이디 센터가 많이 필요하게 되고 데이터 통신이 많이 되게 되는데요. 저희 소재를 사용할 경우에 기존의 아이디씨가 소모하던 전력 소비량을 삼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가 있고요. 냉각에도 강하기 때문에 물 소비량도 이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효율성은 삼십 퍼센트 이상 향상시킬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큰 시장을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재활용 구리를 사용하기도 하지만 아이디씨 운영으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라던가 이런 부분들도 줄임으로써 지구환경에도 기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올해 있었던 씨이에스 같은 데를 통해 가지고 일본이나 대만 그리고 미국 기업들과 협업할 수 있는 기회가 늘어있는데요. 이 월드 아이티쇼를 통해서 현장의 여러 관계자들을 만나다 보면 시장에서 저희에게 요구하는 기술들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개발 방향이나 상품 방향에 대해 방향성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저희가 글로벌 기업들과 협업하는 것도 좋지만 대한민국 소부장 기업들과 먼저 협업함으로써 서로 윈윈의 기회로 삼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월드 아이티쇼가 앞으로 아이에프에이나 씨이에스 그리고 엠더블유씨 같이 세계 사 대 아이티쇼로 성장을 해서 더 많은 외국인들이 저희한테 찾아오고 국내에 있는 많은 기업들이 월드 아이티쇼를 통해서 세계로 진출할 수 있는 쇼로 성장하기 기원합니다.